때리면서 진행하는 게 네.
네.
애쉬가 leveling도 밀리고 있고 자야라칸
그리고 정글 보면 먼저 이 캐니언이 크랙 동선을 짰죠.
그럼 초반에
보면
분명히 바로 세시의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야라칸을 과감하게 선택했던 이유가 여기 있었.
이거 혹시 또 왜 했는지 아시는 분? 멜롤님 현 메타는 풀캠 메타라면서요? 왜 이런 이상한 행동을 했을까요? <clears throat> 퀴즈. 여기서부터 올게요. 여기서부터 갑니다.
위한 전략들이
30초 대에 터집니다.
야, 진짜 bottom을 도와주기 위한 전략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가 1렙부터 와서 하는 거는 또 참 오랜만에.
<coughs> 야, 그리고 야, 와드 위치 봐봐. 야, 늑대 와드가 있어. 이런 식으로 봐봐. 정글 수싸움 읽으려고 와드 박잖아.
그래서 변칙을 둔 건데 그런 만큼 사일러스 입장에서 라인전 자체가 크게 부담은 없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노리고 상대 초반 합류를 피하자고 밀어낸 다음에 쪽으로 들어간다?
맞아. 늑대 스타트도 많아. 아까 케인이 이야기했는데 늑대 스타트 하는 정글들도 있어서 님도 실제로 늑대 스타트한테 대기
이건 초반 선수 굉장히 좋은데요.
은퇴에 대한 아픔이 있었습니다만 그걸 바탕으로 해서 승리를 얻어냈었던 디플러스 기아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준비가 다 됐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학 당했잖아요. 님도 아까 리신한테 늑대 스타트 당했어.
예.
킥겐입니다.
그 아칼리도 점화가
여러분께 양해 말씀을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확실히 타격을 좀 입었죠. 일반적으로는 안에 가둬두고 때리면서 진행하는 게
왜 풀캠 안 돌았냐 이거지. 이건 나도 감이라고?
이제 잘 풀려 나가는 모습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개바지.
네,
애쉬가 leveling도 밀리고 있고 자야라칸이 너무 편안하게 3레벨까지 갈 흐름이라서요.
그렇습니다. 언급 주신 것처럼 초반에 분명히 바로 세시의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야라칸을 과감하게 선택했던 이유가 여기 있었군요. 자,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되냐면, 야, 이거 근데 이거를 해설을 하면 너무 빡세 이거. 그러니까 좀 많이 빡세거든 사실 이거는. 그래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봐봐.
상대가 덤빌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을 한번 싹 이야기해 볼게요. 싹.
자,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첫 번째로 구도를 보면 올라프는 미는 쪽이잖아.
이렇게 카스퍼리
아칼리가 첫아들 여기에 했어. 여기에. 그죠? 부시했어. 그리고 올라프가 밑에서 올라오는 거 확인했다. 그죠?
1분 30초 대에 터집니다.
야, 진짜
그러면 캐니언 선수는 유추를 할 수 있죠. 아, 올라프 이거 내 블루 진영 어딘가에 와드가 있겠구나. 그죠? 어딘가에 와드가 있어. 그거는 캐니언 선수도 알고 있고요.
탱 그런 이건
그 다음에
해서
여기 칼날부리 먹는 거 지금 보인다 그죠?
하면
렐 템포. 렐 템포도 내려가는 템포인 걸 알았어. 여기. 그럼 캐니언 선수에게는 지금 세 가지 근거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 블루에는 와드가 있다는 거. 두 번째는 상대방 렐은 내려가는 동선이라는 거. 세 번째는 이 아칼리의 와드야. 이거. 이 세 번째 아칼리의 와드가 사실 엄청난 포인트야. 그러니까 뭔 소리냐.
제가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볼게요. 무서운 이야기. 그러니까 님들이 지금 핀트를 잘못 잡고 있는 게 이 포인트에, 이 지금 제가 퀴즈의 포인트는 아칼리의 와드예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올라프가 1레벨 와드를 썼는지 안 썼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어. 캐니언도 알 수 없고 뭐 긴 초비, 뭐 페이즈, 리엔즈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와드를 박는 척하고 올라온 걸 수도 있잖아. 그죠? 근데 확실히 확실한 근거는 뭐다? 이 아칼리의 와드예요.
해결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아칼리의 와드는 처음부터 박혀 있었어. 그냥 1레벨 박았어, 긴 선수가. 그럼 바꿔 말하면 봐봐. 캐니언 선수가 이제 블루 스킵을 하고요.
잘 네.
블루 쪽 스킵을 하고요. 그러니까 보면 미니맵 물음표 핑이 찍혀요.
시간 레벨이 밀리고 있고
보이죠? 이제 물음표 핑이 찍혀. 어? 이 새끼 안 먹는다 라는 위화감이 느껴져. 근데 올라프는 이제 확인을 하려고 내려오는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다? 우리 아칼리가 와드가 여기 있음에 따라서 우리는 이제 이 올라프의 위치를 잡아먹을 수 있어. 이 진영 자체로 줄다리기가 되는 거지. 만약에 올라프가 1레벨 와드를 안 썼으면 뭐 하겠어? 여기 와드 받고 빠지겠지? 그럼 나도 다시 블루로 가면 돼. 근데 난 여기 올라프가 와드를 안 박는다는 무슨 뜻이야? 여기 와드를 안 박는다는 뜻은 너 1레벨 와드 썼구나. 그러면 너가 내려가면 난 1cm 내려갈 거고 너가 1cm 올라가면 난 1cm 올라갈 거야. 왜? 렐이 내려가는 걸 아니까. 이 와드가 디테일인 거예요. 그래서 줄다리 가는 거 봐봐요. 1cm 내려가면 1cm 내려가고요. 1cm 올라가면 1cm 올라갑니다.
여기 있었군요.
그죠? 이게 디테일이야. 이게 안 보여? 어? 이 1cm 줄다리기 디테일이 안 보이는 거야? <laughs> 왜? 여기 올 와드가 없는 걸 아니까. 저걸 어떻게 봐요, 씨발. 그걸 봐야지. 그죠? <laughs> 이게 1cm 컨트롤이다.
다 찔러줬던
저기서 삼거리 쪽으로 Q로 넘어간 건 별로인가요? 얘 별로지. 템포가 밀리잖아. 14초 동안 아무것도 못하잖아. 18초였나? 세주 Q렙이? 그럴 바에는 이건 no marking 찬스 갱킹이잖아. 그리고 하나 더 디테일을 하면 올라프가 유차도 빠졌고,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 애당초 세주아니 픽이 우리팀 근접 보고 뽑은 픽이라 bottom을 애당초 안 가는 동선을 설계했어, 캐니언 선수가. 왜냐? 세주아니 패시브는 상체만 터지고 바루스 애쉬한테 안 터지거든. 그래서 이거는 애당초 밴 픽부터 동선부터 설계까지 전부 캐니언 선수가 먹고 들어간 거야.
하는 것
봐봐. 와드 박는 척을 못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쪼이는
같은데요.
사람과 생각이 갑니다.
거야.
네, 이건 잡을만해요.
죽었죠?
이거는 구도가 이게 날카롭게
패시브 터져서. 아칼리 E 들어가면 무조건 잡는 각임.
또 좀 많이 아픈데요.
들어가서
네.
그대로
근데 이걸 다 알아보는 멜롤은 뭐냐? 진짜네. 이거 뭔데? 그죠?
잡혀버립니다.
이게 근거다. 그죠? 야, 얼마나 깔끔했는지 이제 보여요? 캐니언 선수의 근거가. 1번 상대방 템포 받고요. 2번 와드로 올라프 위치 확인했고요. 3번 올라프 와드 쓴 거 예측하고 블루 쪽 모습 숨기기까지. 세 가지 근거를 다 맞춰서 갱킹을 한 거죠. 프로씬에서. 얼마나 배제가 없냐, 수싸움에 있어서. 그죠, 그죠. 야, 지금 3분 14초. 야, 전경기도 bottom 3분 14초. 아, 이거 같은 경기구나. 야, 나는 벌써 3분 15초를 봤는데 영상 지금 30분 동안 이야기를 했어요, 님들아. 야, 멜롤이 30분 한 경기 해설하면 몇 분으로 질질 끌겠냐, 그죠? 지금 3분 14초 가지고 우리 지금 30분 동안 이야기했거든? bottom의 구도, 쇼메이커의 디테일, 캐니언 선수의 디테일, 이걸 이야기했는데, 이거를 씨 내가 하루 하면 님들 어떻게 되겠어, 그죠? 존나 재밌다고? 진짜야? 그 정도예요, 님들? 이게 재밌음? 다 아는 거 아니었어, 너네?
아니, 너네 다 아는 거 아니었냐? 우리 같은 멤버기들 아니야? <laughs> 님들이 와, 캐니언 쩐다 잘한다 라고 하는 건 이런 거 보고 수싸움 보고 잘한다고 하는 거 아니었음? <laughs> 아니, 그럼 뭘 잘해서 칭찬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런 거 보고 감탄하고 칭찬하는 거 아니었냐? <laughs> 개웃기네. <laughs> 아니, 그러면 잘, 아니, 어?
왔는데 bottom적으로 에이밍과 켈린이 내려갑니다. 쇼메이커도 아직 안 갔.
이거 디테일 보임? 이거 혹시 디테일 이거 보이시는 분 이거 디테일. 이 개씹 디테일이거든요 지금 이거. 혹시 이거 지금 이해가는 이거 이 장면 이해가는 사람? 아마 이거 이해가면 진짜 상위 1%다 이거. 그러니까 제가 무슨 이야기 할지 맞출 수 있는 사람이에요. 리엔즈 먼저 들어간 거 땡. 일부러 백 무빙 쳐서 푸시하고 싶게 만들기 땡. 원거리 근거리 구도 땡. 이거 스크림 때 나왔는데 땡. 안 나왔어. 나올 리가 없어. 님 이거 이 개념 알고 있으면 절대 이 소리 안 해요. 와방랜 땡. 아니 어렵다며 뭔 말해도 인정이지. 그건 맞는데 저는 이 정도로 님들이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거죠. 다시 가볼게요. 뭘 이야기하고 싶은지. 아까 이 구도에 대해서 우리 배웠다 그죠? 이거. 아까 뭐라고 했죠 제가? 때리는 구도는 먼저 모습을 보여도 되지만 당겨지는 구도는 먼저 모습을 보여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제가? 안 된다고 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때리는 구도가 여기 와드 받고 상대방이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부시 어느 걸 낚시하는지 이제 알라고 이걸 보려고 이제 와드를 받고요. 와방랜을 했고요. 근데 님들아 역으로 생각해봐. 왜 여기 담원은 아까 멜롤님 님 이상한 거 아님? 담원 bottom 모습 보여주던데라고 반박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이 질문이 하나도 안 나와? 멜롤님 분명히 당겨지는 쪽은 모습을 보여주지 말랬는데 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라고 빨리 반박을 해야지. 그래야 내가 이 좋은 질문에 좋은 답변으로 이야기를 해주지. 안 그래? 그런 생각이 안 들었어요, 역으로. 그러니까 왜 보여주니 맞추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배웠던 내용과 상반되는 내용이 나왔잖아, 이게. 예를 들어서 그거지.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세상에 사이시옷이라는 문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 한자 플러스 한자어 플러스 자를 붙일 때는 절대 사이시옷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멜롤님 숫자는 사이시옷 아닌가요? 하고 반박을 해야지 나한테. 그래 왜 없냐고 반박을 해야지. 근데 사이시옷 예외가 6개가 있죠 대한민국에는. 바로 택간, 새pan, 곡간, 착간, 구숫자, 횟수 제외하고는 한자 플러스 한자에는 사이시옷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 이걸 가르쳤는데 님들은 이걸 모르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지금 피드백을 지금 이 장면이 나왔어 마침 이 첫 번째 경기에. 근데 이걸 가지고 님들은 나한테 안 물어보는 거야 지금.
어? 숫자는 한자 플러스 한자인데 사이시옷인데 멜로라라고 이야기를 하듯이 지금도 내가 배웠던 개념에는 여기가 먼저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는데 모습을 먼저 보여줬어요 멜로님하고 질문을 해야지. 어떻게 이 많은 멘빡이 중에 한 명도 질문을 안 하냐, 이 내용을 가지고. 그죠? Bluffing 아니라 이거 명물론으로 낚시하는 거야. 이 개념을 알고 있는 담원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디플러스 기아 뭐 한 방울 노린 듯한 그런 밴 픽을 하고
미쳤죠? 상대방 딥하게 쓰면 쇼메한테 뒤졌습니다. 이거
왔는데 bottom적으로 에이밍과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그러니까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미드가 있으니까 일부러 한 거라고.
켈린입니다.
야, 이거는 네,
이거 일부러 하나 뽑아줄 생각이죠.
그죠?
상대가 덤빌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한번
자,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봐봐.
살짝 띄웠습니다.
맞췄어요.
그리고 띄웠는데요.
쇼메이커 걸어옵니다.
이거 띄웠으면 얘기가 달라요.
쇼메.
리엔즈가 타오릅니다.
이게 안 보이냐, 님들은 이게? 어? 이 디테일이 안 보여? 진짜? 나만 보여, 이거? <laughs> 아쉽다, 진짜. 나는 우리 멘빡이들이 너무 아쉽습니다.